그러면은 이번에는 종합소득세 체크사항을 좀 말씀드릴게요. 종합소득세 체크사항을 좀 말씀드리면 단순경비율, 기준경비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경비율, 기준경비율, 간편장부, 복식장부는 무엇인가요? 라는 거를 말씀드려볼 때 도소매, 제조업, 음식점업, 건설업, 그리고 그 이외에 임대업, 이런 개인 서비스업, 이런 업종에 따라서 그 매출 규모를 달리 적용해 하고 있어요. 기준경비율하고 단순경비율을 구분하는 기준이 6천만 원, 그리고 제조업 음식점은 3,600만 원, 임대업 그 이외에 개인 서비스업 이런 2,400만 원. 우리가 인건비 3.3% 떼고 예수를 해놓고 이렇게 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개인 서비스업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 2,400만 원 이하로 인건비가 나가시는 분들은 대부분 종합소득세에서 단순경비율 대상자가 돼서 종합소득세를 일부 환급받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 2,300만 원, 2,400만 원으로 이렇게 신고하시게 되면 단순경비율이고, 기준경비율은 보통 한 15%, 20% 요 정도밖에 인정을 안 해줘요. 그래서 업종에 따라서 그 기준, 매출액 기준이 제가 여기 쓴 것처럼 공유해드린 것처럼 이렇게 되고, 그리고 장부를 할 때는 그거는 내가 증빙이 하나도 없을 때 인정해주는 게 단순경비율, 기준경비율이고요. 복식부기 간편장부하고 구분이 되는 건데요. 간편장부는 표준재무제표라든지 이런 게 안 들어가요. 대신에 내가 어떤 곳에 제출을 할 때 표준재무제표가 없기 때문에 증빙하기가 조금 어려운 경우도 있죠. 금융기관에 제출한다거나 아니면 신용보증기금 이런 데 제출을 한다거나 할 때. 그래서 일정 규모 이상은 표준재무제표가 다 들어가고 세무서식도 좀 달라요. 세무서식도 좀 다른데 이제 도소매 같은 경우에는 3억, 음식점 건설업 같은 경우에는 1.5억, 그리고 그 이외의 업종, 임대업이라든지 개인 서비스업이라든지 이런 경우는 0.75억, 그러니까 7,500만 원 이상은 자체적으로 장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충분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다 재무제표라든지 정식적인 꼼꼼한 대차대조표가 다 맞고 차대변, 대변 다 맞고 손익계산서, 제조원가 명세서 이런 거 다 제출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규모가 15억, 업종에 따라서 7억 5천, 5억 이렇게 넘어가시는 부분은 성실신고 대상자라고 그래가지고 6월 말까지 신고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세무사가 매출 누락은 없는지, 어떤 세무사가 이거를 신고했습니다. 도장이 다 들어가고 그렇게 하고 성실신고 대상 대한 또 이렇게 서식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뭐 복리후생비는 지금 뭐 사업에 관련된 게 다 잘 증빙이 되었습니다. 매출은 누락이 없습니다. 그리고 영수증은 적격증빙이 얼마고 적격증빙은 아니지만 법에서 정하는 적격증빙이 없어도 인정해주는 건 얼마고 그 이외에 적격증빙을 받았어야 되나 받지 못한 부분은 얼마입니다. 이게 나오는데 그 이외에 적격증빙을 받지 않은 부분들이 금액이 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금액이 크면 조사 대상에 많이 이제 순위가 높아진다. 그래서 적격증빙 카드라든지 뭐 세금계산서라든지 원천징수라든지 그런 부분을 적극 활용을 해야 되는 이런 좀 약간 엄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성실신고 대상자는 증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또 사업 초기에 기장, 나는 매출이 없어서 기장 안 할래 하는데 법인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기장을 해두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개인 같은 경우에는 결손금이 쌓이잖아요. 결손금이 내가 만약에 5천만 원이 생겼어. 그럼 내년에 수익이 5천만 원이 생겼을 때 이거를 소급해서 상계해 줍니다. 비용 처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내가 수익이 발생했을 때 이 사전에 투자금이라고 할 수 있죠. 투자금에 대해서 비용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미리미리 장부를 해서 세무서에 나 결손금 얼마입니다 라는 거를 다 신고를 해두시는 게 더 유리한 거죠. 그리고 법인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와가지고 내가 소급해서 1, 2년치 내가 그때 매출이 없어서 안 했어. 근데 이제 와서 신고를 해야겠어 라고 했을 때 법인은 복식부기 의무자예요. 개인으로 따지면. 그래서 재무제표가 다 들어가고 표준이 다 들어가고 부가세 신고도 다 해야 돼요. 그리고 나중에 매출이 발생했을 때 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이 부분에 있어서 다 연결이 돼요. 다 연결이 돼서 그러니까 2019년도에 개업을 했는데 21년도 와서 하시려면 19년도 거, 20년도 거 다 장부 정리를 해서 기한 후 신고 들어간 다음에 21년도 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개업했을 때 미리미리 해두셔서 결손금이 얼마다라는 거 신고해 두시면 수익이 발생했을 때 비용처럼 똑같이 상계가 다 됩니다. 그리고 금융증빙 철저히 하세요. 금융증빙 철저히 해야 되는 게 특히 부가세 환급할 때 일반적으로 제가 해보니까 500만 원 이상의 환급이 나오면 그 세금계산서 그리고 계약서 그리고 계좌 이체 내역 다 요청합니다. 그래서 사업에 관련된 계약인지 불공제 계약은 아닌지 그리고 금융증빙은 다 있는지, 그리고 계약서에 인도일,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인도일에 맞춰서 세금계산서가 발행됐는지, 그리고 용역 같은 경우에는 용역이 완료된 날짜에 세금계산서가 발급이 됐는지 이 부분 아주 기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약서도 꼼꼼히 보셔야 되고 세금계산서 날짜하고 정확하게 맞는지 봐서 제출을 해주시고, 금융 이체 확인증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계좌이체를 꼭 하셔라. 금융 그리고 증빙서류는 5년 보관하는 게 기본이에요. 결손금이 있어서 결손금이 공제받은 경우에는 그 과세기간에 다다음 연도 5월 31일까지 보관하는 게 종합소득세에서 이제 보관하도록 되어 있고요. 특수관계자 고저가 거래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시가로 거래하지 않으면 이제 고저가로 했다 해가지고 불이익을 준다는 거예요. 특히 이 부분은 시가라는 거는 삼자와, 그러니까 불특정 다수와 거래를 시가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종합소득세 법인세에서도 많이 일어나고요. 양도에서도 많이 일어나요. 우리가 뭐 주택이라든지 아파트라든지 뭐 상가라든지 이런 부분을 이제 거래를 내가 자녀한테 줄 때 있잖아요. 양도할 때 그 가액을 얼마로 하나요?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물어보면 되나요? 아니에요. 그런 분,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국토교통부에서 인터넷에 들어가 보시면 아파트 실거래가가 나와요. 그래서 그 사례가액으로 면적은 똑같은 거, 그리고 이제 최근에 가장 가까운 날 금액은 얼마인지, 그리고 같은 단지 내에 있는지, 공동주택 가격은 뭐 같은지 이런 거를 봐서 그 금액으로 양도를 해야 되고, 그 금액의 95%에서 105% 사이에서 거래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뭐 양도소득세가 추징이 된다든지 이런 부분이 없지, 만약에 나는 내 자녀한테 주는 거기 때문에 저가로 주고 싶어 라고 했을 때, 저가로 줬을 때 이 부분이, 그러니까 나중에 파실 때 취득가액은 저가로 인정받으면서 지금 당장은 또 그 저가 부분 양도소득세가 아니라 적격으로 그 시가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추징당하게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이 부분 양도소득세에서 굉장히 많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는 그렇고 주택 같은 경우에는 단독주택 가격 있죠? 단독주택 가격으로 하시게 되고, 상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법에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30억 이상의 같은 경우에는 보통 감정평가를 하실 것을 권장을 하고요. 30억 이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준시가라고 해서 감정가, 이제 세무사들이 그 세법에 따라서 가액을 산출해 줘요. 그러면 그 금액에 따라서 이제 뭐 증여를 한다든지 양도를 한다든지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불특정 다수 말고 특수관계자랑 거래할 때 그렇다는데 특수관계자는 뭔가요? 그랬을 때 당연히 배우자, 직계 비속, 직계 존속은 당연히 특수관계자인 걸 알겠어요. 근데 그 범위가 어딘가요? 그렇게 봤을 때 6촌 이내 혈족, 인척은 사촌 이내, 그리고 임원 사용인도 특수관계자고 경영 지배관계에 있는 사람도 주주가 아니더라도 경영의 실질적인 지배관계에 있다. 특수관계자입니다. 그리고 주주 등도 특수관계자고요. 조세 부담을 부당하게 감소시키는 경우라는 게 어떤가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법인세, 소득세, 양도소득세 이런 데서는 5% 범위로 해서 95%, 105%가 벗어났을 때 조세 부담을 부당하게 감소시켰다라고 할 수 있고 그 금액이 3억 원 이상의 차이가 나온다. 그러면은 그때도 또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라고 해서 또 너무 이제 조세를 이제 줄이기 위한 목적으로 거래를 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각종 가산세에 이렇게 제가 지금 표에 있는 것처럼 각종 가산세가 있고요. 신고불성실 가산세도 있고 납부불성실 가산세, 과소신고 가산세, 지급명세서 제출불성실 가산세 이렇게 가산세 등이 주로 있기 때문에 요 가산세가 굉장히 커요. 그래가지고 규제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가산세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쭉 읽어보시고 제때제때 신고만 하시면 그 가산세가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납부불성실은 부득이 내가 한다고 그래도 신고에 대한 거, 자료 제출에 대한 거, 매출 뭐의 부분 합계에 대한 거, 계산서 합계에 대한 거, 그리고 무기장을 했을 때 내가 기장하는 의무자인데 무기장을 했을 때 가산세, 그리고 면세 같은 경우에는 사업장 현황 신고서를 제출하는데 그 면세, 매출, 그러니까 그때는 매출만 중요해요. 매입 같은 것도 적게 되어 있는데 계산서, 세금 계산서, 현금영수증, 신용카드 아닌 기타 매출은 가산세가 없어요. 근데 매출은 가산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 그리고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의무 업종이 있어요. 그 업종은 20% 가산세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조심하시고요. 사업용 계좌 미사용 가산세도 있어요. 그래서 6월달 복식부기 의무자가 되면 6월달에 요거를 신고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또 사업용 계좌, 입출입 계좌 같은 거 홈택스에 다 업로드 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게 신고를 하시는 거 또 가산세가 있다. 그러니까 이런 가산세 부분을 이제 조심하자라는 거고요. 분납 가능합니다. 종합소득세 분납 가능하고요. 양도소득세 분납 가능하고요. 그리고 상속세 같은 경우는 연부연납 이런 거 가능하고요. 법인세 분납 가능합니다. 1,000만 원 초과 시에는 1,000만 원 초과 부분에 대해서 1,000만 원 내고 나머지 초과 부분 하는 거고요. 2천만 원 초과 시에는 50%, 50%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분납. 그래서 신고할 때 분납 신청을 해야지 신고할 때 분납 신청 안 하면 분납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신고서에 반드시 신고하실 때 분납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중소기업 세금 혜택은 접대비 3,600까지 가능합니다. 다른 업종은 1,200인데 접대비 3,600까지 가능하세요. 근데 접대비에서 카드라든지 현금영수증 같은 경우에는 다 알 수 있는데 많이 놓치시는 거 경조사비입니다. 경조사비 한 장당 20만 원까지 가능해요. 그래서 내가 30만 원을 냈다 그러면 30만 원 전체 부인이에요. 그래서 내가 5만 원, 10만 원, 20만 원까지는 요 한 장당 가능하기 때문에 접대비는 문자로 캡처하시거나 카톡 캡처하시면 되고요. 예, 그런 부분 놓치지 말고 보관하시기 바랍니다.